요정의 숲 링폴드. 빼앗긴 반지를 되찾아라. 양이 되는 씨앗. 양? 미국에서 건너온 바로매치는 과거 후벨 박물지에서 변한 생물로 기록될 정도로 유명한 식물이다. 씨앗을 심어서 키우면 꽃이나 열매가 아닌 살아있는 양이 태어난다는 것이 특징이다. 양고기는 꼬꼬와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영양가가 높다고? 바로매치의 씨앗. 한번 키워볼까요? 한번 양고기 먹어보자. 오늘은 양고기다. 심기. 양고기가 되는 양이 두 마리가 생긴대. 더럽게 많이 들어가네. 돌아와. 양고기. 야, 오늘은 양고기다. 엘프 헌터. 엘프를 사냥하는 애라는 거야? 아니면 엘프족의 헌터라는 거야? 파밍해야 돼. 뭐야, 너가 보스야? 나 왜 잡몹이 서있나 했네, 씨. 뭐야? 야, 너 뭐냐? 갑자기 변했냐? 야, 진정해. 이거 먹고 진정해. 너도 피 없고 나도 피 없어, 임마. 또 커지니?
行くわよ。
어? 어? 누님을 못 봤네. 미안요. 뭐야, 저게 본체였네.
君と夏の終わり、将来の夢、 大き な希望を忘れない。
그러게요, 캠이 왜 이렇게 밝지?
10年後の8月また出会えるの信じて。
지금 밖에 태양이 너무 세요. 밖에 태양이 너무 세가지고 밝기를 엄청 줄였는데도 이게 씨. 됐다. 야, 입구가 좁아서 안으로 들어갈 수 없다. 아까 이걸로 거기 가보죠. 얍. 커져라.
가자. 뭔진 몰라도 보스가 두 개네. 힐러부터 없애야 돼. 아, 얘네가 힐 다 주네. 이런. 먹었죠? 음식 먹었죠? 음식 이렇게 먹는 거구나. 힐러 또 왔어. 힐러 또 왔어. Healer, healer, healer. Healer, healer, healer. Healer. 비켜, 비켜. 힐러 오케이 잡았고 힐러 컷. 와, 얘네 진짜 징하다 얘네. 좋았다. 거의 보스 아니냐 이건? 보스 잡으러 갑시다.
ワルキューレが単身で乗り込んでくるとは。
オーダインの魔女、何の用か聞こう。
엘프.
女王陛下、初めてお目にかかります。私はオーダインの娘、グエンドリンと申す者。
그웬돌린.
今は祖国を追われた身なれど、ゆえあってこうして陛下の前に。私が申し上げたいのはただ一つ。ティトレルの指輪。それはある方からいただいたかけがえのないもの。
반지 돌려줘. 그거네.
指輪を返してはいただけませんか。
양심이 없는 거 아니냐?
乗り込んできて要求とはずうずうしい。
그러니까 쳐들어와가지고.
我々がコルドロンを操る指輪を言いなりに手放すとでも思うたか。
指輪を渡すわけにはいきません。
그렇지.
これは魔王を倒して得た宝。正当な持ち主は私です。引き下がらぬというなら、この魔石の弓でお前を撃たねばなりません。
애들이 다 마석을 달고 있네. 어느 정도 된 애들은. 뭐야, 그냥 싸워? 액트 5. 요정의 여왕 메르세데스. 메이플하니? 여왕님 일어나세요. 정신 차리시라고요. 예? 빵! 일어나. 여왕은 강해야 된다. 괜찮아. 딸피로 이긴다. 딸피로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시끼야.
아, 힘들게 하네. 챕터 6 Act 6. 우리 토끼 메이드. 뭐야, 뭔가 꾸미고 있니? 아니구나.
オズワルドよ、どこへ行ったんじゃ。起きてはならんと言うておるに。
あ、ブロムさん。
브롬상.
こんなところにおったか。
愛してくれない人を思うのは辛い。
뭐야, 좋아하냐?
だが、愛してもいないものにとらわれる君はもっと辛いに違い ない。
혼자 또 저거 하고 있네. 예.
グエンドリン。
그만 돌림.
この胸の内にあった希望という名の淡い光は、もはや闇にかき消えた。
뭐야, 야 뒤에.
あれは何じゃ。死の使い。
야 뒤에 있잖아.
オズワルド。
크게 불러.
どうした、オズワルド。剣はそこだ。取らねば私の鎌の餌食だぞ。もう抗う希望も力もない。お前は絶望という名の抜け殻だ。さあ、来るがいい。永遠に我らが女王のものとなれ。
뭐야, 죽었냐? 얘는 반지 찾으러 갔는데. 반지 찾았네.
オズワルド様。
아, 반지 찾았는데.
ああ、グエンドリン様、よくぞご無事で。
아니, 반지 찾았는데.
オズワルド様はどちらに？
グエンドリン様、落ち着いてお聞きください。
너무 늦었어.
実は。
41레벨 갈 수 있겠다. 어차피 레벨 높아도 그냥 때려 패면 되니까. 변경 고성의 어느 방.
死神が行く先は死の国。生きていてはいけない場所。助けに行くなんて無理です。
いいえ、私の知る人に一人だけ、それが可能な方がいます。
악명.
それは。
魔王、オーダイン。
오다인. 오다인 같은 경우가 이 딸의 아버지죠. 어제 나왔는데 굉장히 우락부락하게 생겼습니다.
少しやつれたな。さあ、勝利の宝を王に与えておくれ。
これは私の大切な人との絆。手放すことはできません。こうしてやってまいりましたのは、死の国へ至る道を教えていただくためです。
예전에는 반지를 아빠한테 넘겨줬거든요.
何をたわけたこと を申しておる。
근데 그것 때문에 남편이 삐졌어.
素直に指輪を出すのだ。
결혼 거의 약혼 반지인데 아빠한테 줘가지고 삐져가지고.
冥界とを行き来し、魔石を集めるお父様なら知っておられるはず。
よかろう。指輪と引き換えになら、冥界の入り口まで案内してやろう。
와, 아버지가 딜을 하시네.
お父様、それは私が死の国より戻ってきたなら。
딸 많이 강해졌죠. 예전처럼 호락호락 당하지 않습니다. 액트 3, 죽음의 나라 엔텔피아. 죽음의 나라에 끌려간 오스왈드를 탈환하라. 적의 영체가 된 동안엔 공격을 마치지 못합니다. 아, 얘가 촛불이구나. 여긴 상인도
宝は誰にも渡さんぞ。ま、金をも、 私は強欲で未ださまよ。
돈이 있으면 진작 말했어야지. 어? 누가 짖어? 잼. 잼, 누가 짖어? 이놈 새끼 그냥. 응? 혼날라고. 짖지마. 짖지마, 잼. 알겠어? 잼하고 가. 잼아. 잼아. 안녕. 오, 그래. 가.
はい、お任
음식을 먹어야 돼요. 음식을 먹어야지 레벨업이 빨라요. 봐봐요. 레벨업.
他にご注
미드보스. 기이한 술사. 폴터가이스트. 폴터가이스트? <laughs> 폴터가이스트 그 초자연 현상 그거 말하는 거 아닌가? 뭐야, 얘 뼈로 공격해. 약간 그 메탈슬러그에서 돌아가는 외계인 마냥 돌아가면서 때리네. 아, 촉수 저거. 야, 이거 12세 게임이야. 저리가. 이 자식들이 촉수가 나오고 있어. 아니, 뭐 이렇게 무서운 거, 저 공룡 아니야? 그냥 얘네한테 다 써야겠다. 잡았다. 남.
<laughs> 축사한테 맞아보라고요? 그냥 맞는 거예요. 잡기 같은 거 없고요. 잡기 하려면은 이거 등급이 올랐어야지. 보스방에다가 저거 달 표시. 아, 뭐야, 미드보스. 사신 레이스. 뭐야? 야, 무서운 거 쓰지 마라. 저거 뭐야? 얘는 뭐 하는 게 없어가지고 되게 간단한 싱거운 녀석이었고요. 아니? 이거 완전 망했는데? 샤인. 가라, 샤인. 아까 그 사신 아니야? 중간 보스? 사용. 예, 저기로 가봐. 저기로 가봐. 저기로 밀자. 밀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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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안 밀리냐? 좋았어, 좋았어. 야, 불딜 넣어, 불딜. 불타올라라. 거의 다 깼죠? 잘 가라. 보스한테 도전하러 가겠습니다. 에필로그 죽음의 여왕.
まったく腹立たしい。
뭐야, 몸이 왜 저렇게 생겼어?
招か れもせぬのに入り込んでくる。
オズワルド様を、私の夫をお返しください。
この者は力と引き換えに私に貢がれた命。私と共に生きながら永遠の死の淵を歩く者。お前が出会う前より私のものであることは決まっていた。
けれども、オズワルド様がお前に奪われることは死よりも耐え難い。
이제 주인공도 자신의 마음이 진심인 걸 알았네요.
因縁身の程知らずよ。
에필로그 액트 5 죽음의 여왕 오데트. 야, 여왕이고 뭐가 없어. 어이, 여왕이고 뭐가 없다고. 어? 여왕이란 정정당당하게 내 창을 받아라. 그 창으로 어떻게 할 수 있냐고? 이렇게 팰 수 있다. 내 창을 맞으라고 임마. 뭐야, 이거 무한 콤보 아니냐? <laughs> 뭐야, 얘, 야, 너 키가 다 커가지고 이거 다 맞는다? 완전 이거 꼼수네 이거. 야, 마지막 보스가 이렇게 꼼수 다 당하면 어떡해. 뭐야, 보스야 뭐 좀 해봐. 너무 쉽잖아. 야, 너 맞고 맞아? 아니야, 보스가 더 있는 걸 거야. 뭔가 이상해. 이렇게 쉬울 리가 없어. 보스가 이렇게 꼼수에 다 당할 리가 없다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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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본체야? 하지만 이 꼼수에는 너도 어쩔 수 없구나. 이게 뭐야. 야, 너 보스야? 네가 죽음의 여왕 오데트의 신전.
ああ、亡者と生者の垣根なくこの大地にあり得たのは、道は閉ざされ、お前の住まう世界とは断絶する。
아, 아무것도 못했다. 아무것도 못하죠. 님 죽음? 뭐야, 진짜 죽었네.
オズワルド様。
야, 남편아, 일어나봐.
グエンドリン、捕まれ。
뭐야, 아빠. 에필로그 액트 6 라그나네이브의 왕성.
死の世界は閉じ去った。結晶は二度と手にはできまい。だが指輪とコルドロンを取り返せば、満ちる魔力に困ることはなかろう。さあ、約束だ。その指輪をこちらへ。
これはオズワルド様の愛の印。
반지.
今の私のすべてです。持っていかれるというのなら、 私に何も残ってはいません。
이제 와서 말 바꾸는데? 아까 주겠다며.
どうぞこの場で私の命を絶って からお持ちください。
아, 목숨과 바꿔서 가져가라.
グエンドリン。
이런.
バカなことを申すな。
もとより愛は幻のようなもの。
이 자식, 입으로.
私は栄誉を失うことよりも、その幻を失うことが恐ろしいのです。
うお
やめろ！
오, 아버지 차지샷.
自分の娘を手にかけようというのか！
아, 장인어른 참으세요.
どしがたい。
도리?
思うにならぬ。
볶음이 없군.
だが愛する娘よ。父を見よ。お前の決意の前にこのように無力だ。
아, 아버지가 졌어.
父親の尊厳を守るためには、耐えて慈悲を示すほかはあるまい。お前の思うようにするがいい。
뭐야.
お父様。
えい、黙れ。この不忠者め、もう何も言うでない。
아버지 츤데레네. 칭칭거리면서 딸내미 챙겨주는 거 보소. 딸바보네, 딸바보.
魔剣使いよ、娘はお主の手に委ねよう。
액트 6 변경 고성의 어느 방.
グエンドリン、 君の意志に反して傍らに留めることがどれほど辛いか分かっていても、君を求めずにはいられなかった。
돌아왔네요, 여기로.
オズワルド様。この心の高ぶりが魔法の力だとしても構いません。あなたのそばにいられるなら、どのような辛い試練も受けましょう。
君はさまよう俺の前を不意に照らした輝く星だ。
그래?
君に会うまでこの胸の内はうつろだった。
공허.
だが今は違う。
너 뭐하냐?
俺は喜びと恐れを知った。君という光に触れる喜びと、命より大事な輝きが目の前から消えてしまう恐怖を。
消えたりなどしません。
아주 그냥.
私のうちに永遠に輝く星とともに。
어?
お願い、離さないでいて。
파랑새. 아, 훈수충 떠났고요. 어? 뭐야? 양화. 그웬돌린 엔딩 봤어. 배드 엔딩이야. 어떡하지? 얘네 배드 엔딩이라고. 이런 멍청이들. 커플이 된다는 건 정말 배드 엔딩이란다, 소크라테스. 알겠니?